총무가 무임한 총무인데 한 말씀 듣겠습니다.
고문님.
예, 왔다 갔다 하는 관계입니다.
그리고 거기 자리에 이거 회 그 방어를 갖다가 하는데 고문님이 20만 원 사주해 주셨습니다.
예. 예.
KB에서 방어를 하는데 올해 방어가
한번 해야지 뭐.
작년에 2배예요.
형님이
건고문님,
건배제. 아, 그래요? 네. 고문님. 권고문님.
네.
오늘 색소폰을 갖고 연주 한번 하시네. 내 기타 갖고 형님 이거
예, 반갑습니다. 저 처음 보시는 분도 가끔 있을지 모르겠는데
나도 처음 본다.
예. 1년에 한 번씩 이래 보니까 참 얼굴 보니까 좋습니다. 그리고 보고 또 자전거를 우리가 타니까 안 다치는 방향으로 안전하게 여러분 재밌게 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좀 한번 하겠습니다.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!
리모컨 아니다, 와이파이 카드라. 담배 연주까지.
야, 형님인데 라이터 달라고 되겠나?
생일 축하합니다.
더덕 도라지입니다. 더덕 도라지. 더덕 도라지입니다. 더덕 도라지.
생일 아니잖아.
너 생일이가.
아, 진짜 기분 좋아졌다.
너 내 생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래 살아야.
나 날마다 생일입니다, 니기. 아, 그거 아니잖아. 그러니까.
야.
야, 지금부터 야, 당신의 시간이야, 당신의 시간.
자,
전기 안 들어오는데, 전기가 들어와야지. 마이크.
에코 좀 해줘야 돼.
잠깐만. 고모님 안 오셨나 보네.
오고 계신데요.
자, 아, 그래?
맞아, 뭐야. 아, 뭐야.
생일 축하드립니다, 형님.
초코치.